오히려 더 힘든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천천히 조심해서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등산하면 김개똥. 모산재의 난이도는 5점이고 주차장, 돛대바위, 모산재, 영암사지, 주차장 코스로 다녀왔고요. 거리는 4.77km에 1시간 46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모산재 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합천 모산재 기기. 모산재까지는 1.7km고요. A 코스로 올라갑니다. 돛대바위로 올라가서 영암사지로 내려올 거예요. 아침에 지리산 천왕봉 일출과 운해를 보고 오랜만에 등산하러 올라온 김에 근처에 모산재를 안 가봐가지고 가는 길인데 좀 쉬었으면 좋겠네요. 다행히 날씨는 그렇게 덥진 않습니다. 큰 화장실도 있고 에어건과 쉼터도 있습니다. 모산재 1.3km 남았고요. 이제 본격적인 등산로 시작됩니다. 별로 안 더울 줄 알았는데 여름은 여름이에요. 금방 덥네요. 깨알 로프길도 있고요. 뭔가 등산로 느낌이 화왕산 1코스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길이 조금 험하네요. 험한 암릉 코스에는 난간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로프길이 있지만 바로 옆에 우회로가 있어가지고 우회로로 올라갈게요. 로프 타고 올라오면 경치 조금 보이고요. 모산재는 800m 남았네요. 정상까지는 4.9km입니다. 등산로 느낌도 그렇고 앞에 보이는 경치도 화왕산 느낌이 많이 나네요. 모산재가 짧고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길도 엄청 험하고 손도 써야 되네요. 길은 전혀 친절하지 않지만 이정표와 안전장치는 친절하네요. 모산재 600m 남았습니다. 여기는 조금 불친절하네요. 안 그래도 쉽지 않은 코스인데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힘들어요. 등린이 코스는 아닌 것 같네요. 돛대바위 도착했고 모산재 400m 남았습니다. 돛대바위 경치 구경하고 갈게요. 돛대바위에서 모산재 가는 길도 심상치 않네요. 모산재 300m 남았고 뒤로 경치도 잠깐 보이고요. 이제 많이 올라온 느낌이라 길이 편해질 것 같아요. 여름 등산 좀 다녀볼만 하다 싶었는데 조금만 올라오니까 안 되겠네요. 일출 산행 아니고서는 여름에는 힘들 것 같아요. 모산재 50m 남았고 반대편으로 가면 황매산 4km네요. 정상 도착! 저 멀리 황매산 정상도 보이고요. 구름에 좀 가리긴 했지만요.
경치도 나쁘지 않고 햇빛이 없고 바람이 불어서 이제 좀 시원하네요.
산에서는 작은 실수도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발을 딛는 곳을 항상 확인하세요.
하산은 영암사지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영암사지 코스도 암릉길에 난간이 설치되어 있네요. 올라갔던 등산로 더 잘 보이는 곳에 도착했고요. 경치도 잘 보이고 길도 재밌습니다. 영암사지 코스는 남원의 고리봉 등산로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지루하지 않고 재밌네요. 영암사지 1.2km 남았습니다. 덕만 주차장으로 가는 코스 있고요. 영암사지 1.1km 남았습니다. 영암사지 코스는 오르락 내리락이 꽤 많아요. 순결바위 지나갑니다. 경치 보면 쉬기 좋은 곳이네요. 영암사지 코스는 조금 쉬울까 했는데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힘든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천천히 조심해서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면 갈수록 경사가 완만해지고 길이 조금 좋아지긴 한데 대체적으로 등산로 상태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불편한 길입니다. 모산재 주차장 이정표는 없고 덕만 주차장 이정표만 있는데 덕만 주차장의 반대 방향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주차장 900m 남았고요. 영암사지 도착했습니다. 영암사지 지나갑니다. 약수터가 있어가지고 물은 작게 나오지만 물 한잔하고 갑니다. 영암사지에서 나와가지고 오른쪽 임도길을 따라가면 됩니다. 올라갔던 등산로 보이고요. 이제 주차장까지 내려가겠습니다.